자, 제가 예전부터 느꼈는데 진짜 이제는 봄이랑 가을이 사라졌어. 이러다가 이제 바로 겨울 됩니다. 이런 날씨에 생각나는 거는 역시 칼칼하고 뜨끈한 김치찌개가 최고. 근데 우리 찌개를 끓이면 꼭 그날보다 그 다음날 혹은 그 다음날이 더 맛있게 되는데요. 오늘 끓인 김치찌개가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 바로 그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방법은 유튜브 최초 공개가 아닌가 싶어요. 최고의 맛을 만들어주는 찌개 비법 바로 들어갑니다. 요 김치는 어디 그 저 묻히지 마시고 여기에서 가위로 쭉쭉 이렇게 쭉쭉 잘라주세요. 대충 잘라주시면 되고요. 포기로 치면 한 반 포기 정도, 작은 거 반 포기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에 대파 한 줄 정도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중간 한 번만 이렇게 배 한번 싹 갈라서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크기로 쫑쫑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양파 한 개, 우리 테니스공만한 거 한 개, 요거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최대한 얇게. 자, 그리고 썰어준 야채는 그릇에다가 싹 옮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김치찌개라고 이 김치랑 야채만 넣을 수는 없잖아요. 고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김치찌개를 진짜 제대로 맛을 내게 하려면은 원래 김치찌개 전문점에서는 A지방이라는 지방을 먼저 녹여서 그 지방으로 김치찌개 끓이는데 우리가 그럴 수가 없죠. 오늘은 기름기가 가장 많은 고기를 준비해가지고 A지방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삼겹살 어, 한 이백 그램 정도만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이러면 또 야, 구워 먹을 삼겹살도 없는데 무슨 어, 찌개에다가 삼겹살을 넣냐 이러시는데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한 거니까는 굳이 삼겹살 굽지 않는다고 너무 태클 걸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브루스타 준비해서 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깊고 진한 맛의 찌개를 끓이기 위해서 저압 냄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불 당겨줍니다. 당겨. 자, 먼저 여기에 수분이 남아있으면은 막 기름이 튀고 이러니까는 먼저 수분부터 날려주세요. 왜냐면은 요거를 이제 충분히 볶아줄 거예요. 충분히. 대충 설렁설렁 본 게 아니고, 야, 쟤 지금 고기 튀기냐? 이 말 나올 때까지 아주 충분히 볶아줄 겁니다. 자, 이렇게 냄비에 수분이 완벽히 나간 게 보이면은 올리브유 다섯 스푼 넉넉히 넣어주세요. 올리브유 다섯 스푼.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썰어준 삼겹살을 넣고 튀기듯이 튀기듯이 구워줍니다. 튀기듯이. 자, 삼겹살이 노릇하게 아주 그냥 완전히 마이야르 반응이 제대로 나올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고기가 충분히 익게 됐죠? 그러면 이제 이때 아까 썰어준 채소, 양파랑 대파 얘 싹 다 넣어주세요. 싹 다. 그리고 양파와 대파도 한 일, 이 분 정도 숨이 죽을 때까지 살살 볶아주시고요.
자, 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이제 숨이 죽죠? 그러면은 아까 썰어준 요 김치 국물이랑 해서 아주 싹 다 넣어주세요. 싹 다. 와싸. 자, 그리고 잘 볶아줍니다. 그럼 이제 또 여기서 야, 어차피 다 볶을 거 그럼 김치도 같이 볶으면 되잖아. 예, 이런 말씀 분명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김치에는 수분이 굉장히 많죠. 같이 처음부터 다 볶으면은 이게 볶아지는 게 아니고 쪄지게 돼요. 구워 먹는 삼겹살이랑 쪄서 삶아서 먹는 수육이랑 맛이 다르듯이 김치는 맨 마지막에 볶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오 분, 십 분간 잘 볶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오 분 정도 잘 볶아주셨으면요, 아직도 갈 길 멀어요. 폭폭 오랫동안 끓여야 되거든요. 여기에다 먼저 물 일 리터 싹 넣어주세요. 이제 이 상태로 삼십 분 정도 폭폭 삶아줘야 돼요. 야채랑 채소 이런 것들은 삼십 분 이상 폭폭 삶아야지 맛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삼십 분 동안 이걸 끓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저압 냄비로 딱 십오 분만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압 냄비는 일반 냄비보다 두 배 빠르게 조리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삶기 전에 먼저 여기에다가 가볍게 밑간 정도 해줄게요. 자, 먼저 여기에 소고기 다시다 이분의 일 스푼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국물 요리에서 깊은 맛은 요거라고 했죠? 혼다시 이분의 일 스푼 넣어줍니다. 국물 요리는 역시 이거 빠지면 안 돼요. 한국 사람은 역시 미원 삼분의 일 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때깔이 또 좋아야지 맛이 나겠죠? 굵은 고춧가루로 두 스푼 싹 넣어주세요. 이게 익은 김치잖아요. 익은 김치는 이 신맛에 밸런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설탕, 단맛 한 스푼 추가해줍니다. 이제 요거 뚜껑 딱 덮어주시고요. 보글보글 올라오죠? 지금 불은 이제 중불로 줄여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십오 분 딱 기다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십오 분간 폭 삶으면 이제 진한 김치찌개 국물이 완성된다라는 거. 오, 나 우리 집에는 이런 거 없는데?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냄비로 쓰시면 돼요. 일반 냄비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십 분 정도 폭폭 끓여주시면 되고요. 막 우리가 십 분, 십오 분이 짧은 것 같아도 밥 먹고 어디 뭐 일하, 일 보고 이러다 보면 그게 은근히 되게 긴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기 위해서 오늘 제가 저압 냄비라는 거 썼고요. 요 저압 냄비는 이제 일반 압력솥에 비해서 쓰기가 되게 좀 편해요. 찌개라든가 국 끓일 때 압력을 더해서 일반 냄비보다 어, 조리 시간을 두 배 단축시켜주는 냄비가 바로 요 저압 냄비거든요. 어, 집에서 바쁘게 요리할 때라든가 아니면 진하게 국물 맛을 낼 때 요런 저압 냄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요 저압 냄비에 대한 정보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다. 맞아 맞아. 두부 뺐다. 두부. 두부를 제가 깜빡했네요. 특히 난 김치찌개에 두부 빠지면 뭔가, 뭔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두부 한 모 이렇게 딱 준비해 주시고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입 사이즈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이렇게 쫑쫑 썰어 줄게요. 이 저압 냄비가 좋은 게 다른 압력 냄비는 이거 열었다 닫았다 하려면 진짜 속된 말로 환장하거든요. 하지만 얘는 그냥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열 수 있다라는 거. 어우, 벌써 김치찌개 냄새 장난 아닌데? 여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두부 빠트린 거 있으면은 이렇게 아이고 싹 넣어주실 수 있어서 좋아요. 벌써 국물이 벌써 사골 같아. 뽀얗게 진하게 나온다. 그리고 바로 뚜껑 덮고 바로 불 당겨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압력솥은 할 수 없는 퍼포먼스. 기가 막히다라는 거. 이렇게 쉽고 편안하게 쓰면 되는 거예요. 저압 냄비는. 이제 한 십 분 남았네요. 십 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십오 분 지났고요. 바로 불 꺼주세요. 김 뺄 때도 그냥 바로 그냥 자연스럽게. 네. 벌써 때깔이가 장난 없잖아요. 이거 이거 벌써 김치찌개가 그냥 진국이 돼버려요. 여기에 지금 고기도 들어가고 뭐도 들어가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 압력이 빡 하고 차가지고 고기에 진한 이 국물 맛과 각종 야채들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야채들이 쫙 하고 우러러 나와서 김치찌개 향수 뿌려놓은 줄 알았어. 냄새 그냥 미쳤어, 미쳤어. 장난 아니야, 냄새가. 맛을 한번 볼게요, 제가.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 음! 딱 좋아. 아, 내가 왜 잠깐 멈칫했냐면 지금 너무 맛있어서 눈이 한 바퀴 돌았는데 뒤쪽 가서 딱 멈출 뻔했어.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에다가 소고기 다시다 딱 반 스푼만 더, 반 스푼만 더 골고루 싹 넣어주시고요. 음, 아까는 이 밑간 정도 한 거였고요. 그럼 이제 추가간 이렇게 싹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추가간. 자, 그 다음에 잘 섞이게 이렇게 싹 해가지고, 확실히 이 저압 냄비로 진하게 빼니까 국물 때깔이 꼭 사골 육수로 이거 베이스 내가지고 국물 낸 것 같아요. 뽀얗게 나오질 않아요. 이, 이거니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아, 진짜 맛있어요. 농담 아니에요. 국물이 녹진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진짜 오, 해장, 어, 완전 해장용으로 태어난 김치찌개예요. 돼지고기가 싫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참치 캔도 있고요, 뭐 소세지도 있고 스팸도 있고, 참치캔이랑 스팸 골고루 쏟아 넣으면은 부대찌개 되는 거지. 여기다 라면 사리 딱 넣어도 되고. 그리고 계속 많은 분들이 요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요거 요거 혼다시가 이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뭐냐면은 참치 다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훈연 참치 맛이 있어가지고 어, 요걸로 국물을 내면은 국물 맛이 아주 진하고 풍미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어. 자, 요거는 이제 구매하실 수 있게 연간 상품을 따로, 따로 등록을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찌개나 국은 거창한 재료보다 몇 가지 포인트만 챙기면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오래 끓이는 거. 정확하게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오래도록 푹푹 끓여서 원하는 이 원재료들의 맛을 모두 끌어내는 거. 찌개의 핵심은 대부분 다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 다 똑같아. 근데 오늘은 그 시간을 조금 단축하기 위해서 저압 냄비로 사용한 것 뿐이고요. 일반 냄비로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